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1월 8일 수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 5시 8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도 우리 에코프로비엠은 이렇게 올랐습니다. 플러스 3.88% 상승 마감했고요. 최근 에코그룹이 굉장히 종목들 상승이 눈에 띕니다. 다른 2차전지 섹터의 종목들보다도 에코그룹 종목들이 좋은데요. 바닥 찍고 지금 4일 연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왜 이렇게 상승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오늘 국내 증시 어떻게 마감되는지 상황 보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계속 방송 끝까지 보신다면 우리 에코그룹의 미래, 그다음에 국내 증시 어떤 종목이 잘 갈 건지 종목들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매수한 종목들이 잘 가는 행운이 들어올 거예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았는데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미국 증시랑 상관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조금 뒤에 설명드릴 거고요. 오늘 코스피는 플러스 1.16%, 코스닥은 플러스 0.19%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 자, 3대 지수 모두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나스닥 무섭게 빠졌거든요. 마이너스 1.89%나 하락을 했는데요. 자, 미국 증시 이제는 상관이 없다. 자, 제가 그 이유를 조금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 국내 증시는 미국 증시와 상관없이 코스피 이렇게 빨갛게 양봉 떴고요. 코스닥도 이렇게 빨갛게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왜 계속해서 미국 증시를 안 따라가냐면요. 그동안 여러분들 2024년도에 미국 증시 나스닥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올라갈 때 국내 증시는요, 거꾸로 갔어요. 자, 코스닥 차트 한번 보실까요? 자, 국내 증시는 여러분들 세계 증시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냥 반대로 갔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2024년도 12월에 여기 보시면은 비상계엄 아주 엄청난 사건이 있었죠. 그때 여러분들이 이 바닥을 찍고요. 지금 계속해서 상승 중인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 이 비상계엄, 이게 최고의 공포였고요. 이게 외국인이 봐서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됐다고 생각해서 지금 현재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기관은요, 국내 증시 살리기 프로젝트로 기관들이 좀 도와줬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자, 국가에서 나라에서 자, 매수를 종용하고 자, 그런 정책을 좀 핀 것도 있고 외국인이 이렇게 국내 증시를 살리고 있습니다.
오늘 2차전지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이 2% 올랐고요. 삼성 SDI가 1.22%. 자, 이렇게 굵직한 시총 높은 종목들 상승이 있었지만은 눈에 띄는 것은 에코그룹이에요. 에코프로 머티가요 6.21%, 에코프로 BM이요. 자, 3.88%, 에코프로가 4.49%인데요. 에코그룹의 이렇게 좋은 상승세는 외국인 수급에 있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 BM의 수급 현황을 보시면요. 본격적으로 외국인이 들어오기 시작한 게요. 자, 18일부터는 12월 18일부터 자, 개인이 이제 물량을 많이 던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무섭게 개인들이 너무 공포스러우니까 던지자. 자, 이 물량을요, 외국인들이 18일부터 꾸준하게 받기 시작해서요. 지금까지, 오늘까지요. 자, 조금 키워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개인이 계속 파는 물량을 갖다가 외국인들이, 기관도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뭐 열흘이 뭐예요? 거의 지금 18일부터 계속해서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외국인 수급이 다른 2차전지 섹터의 종목들보다 굉장히 좋았다. 자, 그 이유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공포에 살아. 맞지요? 공포에 살아. 지금 여러분들 제가 솔직히 이 수급 현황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개인은 너무 무섭거든. 안 될 것 같거든. 끝난 것 같거든요. 여러분 이 18일입니다. 여러분 이 18일. 18일부터 이때네요. 이때 12월 18일이니까 이때부터는요. 여러분들 개인은 무서워서 계속 던지는 거야. 그 물량을 여러분들 외국인이, 검은머리 외국인이 계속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유 그냥 포기하고 포기하고 다 포기하고 아 이제 안 되나 보다 했던 거를 다 받아서 외국인이 수익을 보는 거예요. 왜 우리 국내 개미들은 왜 포기를 하나요? 포기는 제가 그랬잖아요. 김장이나 담글 때 배추김치 포기나 사가지고 김장이나 담그라고, 김치나 담그라고 했잖아요. 이렇다니까요. 이 어떤 공포에는요, 여러분들 그냥 무조건 던지는 게 아니라 어디서 매수할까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 10만 5천 원을 에코프로비엠 찍고 반등이 나온 거잖아요. 지금 12만 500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이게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자, 바닥 10만 5천 원을 찍고, 자, 계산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지금 15%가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15%는요, 뭐 어떤 종목 그냥 상한가 가는 거 부러워할 게 아니라 왜 저점 시총 높은 종목이잖아요. 자, 저점 잡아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10만 5천 원에서 반등이 나온 이유는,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던 이유는 뭐냐면은 10만 원이라는 round figure 가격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에코프로비엠을 모르는 외국인 없을 거란 말이죠. 주식 트레이더들, 외국인들 에코프로비엠 모르고 있을까요? 아니란 말이죠. 요 10만 원 자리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0만 원 근처 때부터 해서 여러분들 개미들이 물량 던질 때 이거를 외국인이 받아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국내 여러분 제 방송도 안 보고 그냥 혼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무서워서 다 던졌을 거예요. 자, RSI 지표로 과매도 구간에서는 매수하는 게 맞는 건데 과매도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오는데 왜 던집니까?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기술적인 반등, 아무리 악조건에 있는 종목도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 공부하고 이런 거 지표를 왜 해놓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걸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우리 주주님들은 제가 있잖아요. 제가. 부자 삼촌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텔레방에서 뭐라 그랬어요? 1월 2일 날 보시겠습니까? 자, 1월 2일 날 1차 매수가 10만 원, 10만 5천 원 이 라인 공포의 사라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알려드리면서 1월은 2차 전지를 봐야 된다. 포스코 퓨처엠과 함께 에코프로 BM을 요걸 내가 줬단 말이죠. 10만 5천 원을 지금 10만 5천 원에서 반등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때 1월 2일 언제입니까? 1월 2일 바닥 찍은 게. 자, 이날이네요, 이날. 여러분들. 1월 2일. 맞죠? 1월 2일 10만 5천 원. 여기네요, 여기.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부자 삼촌 아니겠습니까? 맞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안타까운 게 있어요. 아, 공포에 사야 되는 건데 공포에 무서워서 파니까. <laughs> 나 진짜. 아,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 이 부자 삼촌 제 방송을 계속 꾸준히 보시고 제 텔레방 함께 하시는 주주님들은 그래도 다행이다. 공포에 사셨으니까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또 계속 오르는 거는 여러분들 이게 그 1월 6일 날 나왔던 기사인데 제가 한번 설명도 드리기도 했어요, 여러분. 자, 2차 전지 이게 무슨 일? 뭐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요. 자, 중국 수출 규제.
배터리주의 호재로 작용했다. 그 다음에 중국산 배터리 소재 의존도 축소 시도도 이어진다. 자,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중국 상무부가 배터리 양극재 및 리튬 기술 수출 규제 소식이 전해진 덕에 여러분들 이때부터는 지금 계속 올랐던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미국하고 중국하고 계속 싸우고 있는데, 자, 그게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배터리 2차 전지 종목에서는 좀 행운으로 다가와요. 그래서 배터리 대중 제재가 세진다. CATL은 제2의 화웨이가 될 것이다. 중국 배터리 산업에 대한 미국의 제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답니다. 세계 1위 배터리 기업 CATL을 미국 국방부가 중국군 지원 기업 블랙리스트에 올렸다. CATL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가 미국 충전 네트워크 및 전력망에 접속할 경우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미국 국방부의 방침이다. 이렇게 아주 중국 압박, 중국 내에서도 이제 수출, 자기네들끼리 그냥 수출을 막고, 아무튼 그 덕분에 우리는 2차 전지가 좀 숨을 쉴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트럼프 리스크가 있는 거는 맞지만 아직 불안 요소가 있고요. 자, 불안 요소라고 하면은 영업이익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에코프로 BM은요, 4분기 실적 부진 전망이 나왔어요. 그리고 목표가도 하향한다는, 자, 이렇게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NH투자증권에서 자, 목표 주가를 기존 17만 6천 원에 15만 원으로 하향 조정했답니다. 다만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다. 도대체 뭔 말이야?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런 악조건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자, 그러면 실적 부진 전망 때문에 안 올라야 되는데 왜 오르냐? 오늘 여러분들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삼성전자 영업이익 6.5조. 자, 6조 원대 영업이익을 냈는데요. 이게 여러분들 작년 4분기 영업이익이 발표가 됐는데요. 기대치를 밑도는 아주 안 좋은 영업이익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오늘 빠질 것으로 봤을 거예요. 빠질 것으로 봤을 거예요. 자, 하지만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요. 자, 여러분 오늘 실적도 나왔고 실적이 기대치를 못 미치게 안 좋게 나왔는데 오전에 여러분들 이거 털고 이거 말아 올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플러스 3.43% 기대를 하고 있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실적 안 좋을 거는 이미 알고 있었고, 그리고 삼성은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외국인도 그렇고 그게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에코프로 BM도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우리가 2차전지 종목들에 대한 기대감이 1도 없잖아요. 실적이 좋을 거라는 기대감이 없어요. 그래서 실적 발표가 난다고 하더라도 빠졌다가 말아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처럼. 그래서 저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어차피 실적이 안 좋아요. 2차전지 모두 웬만한 종목들은요. 결국 2차전지, 그러니까 이 주식은요, 실적, 뭐 영업이익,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요, 그거보다 정말 기술적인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주식이에요. 꼭 실적이 좋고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좋고 기업 분석이 좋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현명하게 저점 잡고 위에서 잘 팔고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뭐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지금 올랐다고 계속 줬느냐? 그건 아니죠. 일단은 1차 고비는 넘긴 거예요. 1차 고비 넘겼지만은 올라오면은 자, 이 고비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내려오는 이평선이 있는데요. 일봉 21선. 이거를 뛰어 넘어야 돼요. 그러면 이 여기 이제 14만 원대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61선 내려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도 리포트에 보시면 아까 NH투자증권에서 뭐 15만 원을 얘기했었는데 그 이유는 여기 이평선 내려오는 요 이평선들의 15만 원대 요 내려오는 이평선이 있어요. 여기 맞고 조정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이럴 때는 분할 매도를 하시던지 뭐 근데 저는 여기 10만 원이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여기 14만 원대, 15만 원대 이렇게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는 것만 참고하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이 지금 12만 원, 지금 12만 원을 넘어섰단 말이죠. 여기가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수익, 나는 구가능이 아니라고 보여져요. 더 높을 것으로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세게 반등 나올 때는 이 정도 길이감으로 올라야 좀 그래도 올랐다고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에서는 일단은 매도 한번 15만 원 자리에서는 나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때그때 대응을 하셔야죠. 아무튼 2차전지 바닥 찍고 이렇게 많이 올라와서 너무나 기분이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국내 증시 어떤 종목들이 핫했는지 좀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엔비디아 AI 관련주 아이크래프트 상한가를 갔네요. C랩 22.70% 올랐고요. MDS테크도 오늘 어제에 이어서 좋은 모습입니다. 이 젠슨황 기조연설 때문이죠. 자, 이렇게 좋은 모습 보고 오랜만에 오늘 열관리 섹터에서 삼성공조가 여러분 상한가 갔습니다. 이거 너무 아깝다. 제가 이거 눈여겨보고 있는 건데요. 개별 종목으로 현대 ADM 상한가 갔고요. 오늘 신세계 INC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근데 한미반도체 14% 이거 7만원 8만원대 제가 알려드렸는데 계속 오릅니다. 11만 5,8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조선 관련주에서 한화엔진도 올랐고요. 자, 이 밖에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요. 오늘 그 감기, 독감 유행이잖아요. 전염병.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독감, 감기, 코로나 요런 관련주들 제가 오늘 좋을 것이다 했는데 K바이오 상한가 쳤고요. 유투바이오 코로나 관련주 두 종목이나 상한가를 갔습니다. 진원생명과학 12% 올랐고요. 엠폭스 관련주 세니젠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셀리드가 6.37% 오늘 올랐고요. 제가 이거 조정 오면 한번 보시라고 했는데 여기서 잡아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 이 삼성공조 진짜 아깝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내 건데요. <laughs> 우리 여러분 건데요. 제가 항상 이거 눈여겨보고 있는데 계속 왜 까먹고 있었지? 너무 이거 아깝다. 이거 여러분들 이 상한가는 너무 아까워요. 진짜. 미치겠어요. 아까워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까워 죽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오늘 인공지능 AI는 뭐 조정이 들어왔고요. 제약바이오 중에 개별 종목으로 현대 ADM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눈여겨볼 게 오늘 여러분 제가 텔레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동안 굉장히 좋았던 양자암호 관련주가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아이윈 플러스 여러분 12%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ICTK가 12% 빠졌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종목인데 엑스게이트도 11% 빠졌어요. 한국첨단소재, 대장격인 한국첨단소재도 3%가 빠졌는데요. 이 종목을 여러분들 그래도 빠졌을 때 양자암호 지금 미국에서도 그렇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섹터입니다. 근데 이렇게 조정을 준다? 그럼 감사합니다죠. 자, 그래서 한 종목을 좀 분석을 해드리자면은 엑스게이트란 종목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일봉으로 볼린저 밴드 중단 21선 제가 요거 한 9,500원 정도 되겠다 했는데 지금 9,700원에 마감이 됐네요. 자, 여기서는 한번 잡아볼 수 있다. 잡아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볼린저 밴드 중단 일봉 21선은요 의미가 있는 자리예요. 자, 그래서 자, 어떤 종목들이 오르고 빠졌을 때 일성건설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 이 21선이라는 이 볼린저 밴드 이 중단에서 굉장히 반등이 잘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만나는 21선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양자암호 관련주 그동안에 잡고 싶어도 못 잡아봤는데 이제는 조정이 들어오고 있으니 자, 이런 거 좀 보시면은 좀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빠지면 어떡하느냐? 튀어야지요. 손절 나가야죠. 요 자리가 한 9,500원 될 것 같기도 한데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요렇게 좀 눈여겨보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우리 주임들. 자, 오늘 이렇게 좀 종목들 알려드렸는데, 2차 전지는 진짜 너무나 계속 좋고 그냥 바닥에 나왔고, 이제 오늘 조정 온 게 인공지능 AI 종목들 조정이 들어왔고요. 로봇 관련주가 조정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자, 오늘 막판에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 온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이런 애들을 보실 수 있겠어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간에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시간에서 조금 이 막판에 올랐다가 조금 빠지고 있는데, 자, 요것도 이제 관심 섹터의 아주 대표적인 종목이죠. 그래서 계속 눈여겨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수익 나시느라고, 수익 내시느라고 아주 고생 많으셨어요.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 계실까요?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실질적으로 지금 뭐 유료방에서 하고 있는 종목들이 매일 잘 가고 있고 여러분들 난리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구독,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여러분들 매일 오전 라이브 방송도 매일 합니다. 미증시도 알려드리고 하니까요. 꼭 보시고, 여기 영상 아무거나 보시면은 제 텔레방 들어오는 그 링크가 있습니다. 텔레방도 들어오셔가지고 자, 무료로 보실 수도 있고 유료로 하실 분들은 또 유료 공지가 있으니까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자, 그래도 우리 국내 증시 바닥 찍고 반등이 잘 나와서 다행이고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 굉장히 중요하죠. 내일 또 오전 7시 50분에 우리 주주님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종목 외에도 라이브 방송은요, 장전에 여러분들 미증시 알려드리고 준비를 시켜드리니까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만나요, 여러분.